노엘아, 무서워? 노엘아, 뺀질이 새끼 무서워? 괜찮아? 이모가 쫓았으니까 와야 돼. <laughs> 아가, 어이구 아가, 어우 그래 아가, 괜찮아? 이모 이렇게 부르면 나와야 돼. 괜찮아. 뺀질이 새끼 콱 패버려. 노엘아, 밥 먹어 위에 올라가서. <laughs> 어이구 아가, 이모 올게. 망할 놈의 개새끼 씨. 뺀질이 개새끼 씨. 노엘아 안녕. <laughs> 걱정하지 마 씨. 뺀질이 개새끼 씨. 노엘아. <laughs> Make you feel comfortable. That could be, 아이씨, that could be my job. It's like an uncertain. 이리 와. What a criminal. 왜? 어? Who's crime? Heidi, 뺀질이. 어? Who's crime? 응? 야, 이 새끼야. 어? 모른 척 하지 말고 쳐다봐, 이 새끼야. 노엘이 팰 거야, 말 거야, 이 새끼야. 어? 넌 다 패, 이 새끼야. 어? 어? 네가 패서 얻는 게 뭐야, 이 새끼야. 어? 여자를 얻어? 가시나를 얻어, 이 새끼야? 땅콩도 없는 새끼가? 어? 뭔지 달라고, 이 새끼야. 어? 네가 다른 애를 패서 뭐 얻는 게 뭐야? 밥이 뺏겨? 내가 오는데 밥을 안 주는데? 열받아갖고? 얘, 이 새끼야. 잘 생각해. 응? Think about it, okay? Think about it with your own brain. 어? Be more brilliant, guy. Heidi, it's not really good for you at all. 어? There's just nothing good for you at all. With your action that way. 어? 야, 이 새끼야. 쳐다 안 지 모르죠. 맨날 못 듣는 척한다. I know you pretend not to listen to me, but I know that you're listening to me, okay? 에? 뺀질이. 야, 이 새끼 콱 씨. 학과 말 거야. 야, 이 새끼 봐봐. 콱 학과 말 거야. 콱 롯데가 콱. <laughs> 에? 아래 할까 말 거야. 뺀질이. 콱. 코 왜 이렇게 더럽대? 엄매? 곰팡이가 좀 올라왔네. 환절기라. 뺀질아, 이모 또 화해하자. 응. 응. No. 아, 삐졌어? What I want is not hatred, no at all. 이리 와봐, Toto. 아, Toto 아니야. 뺀질이 이리 와봐. 응? 아가, 이리 와, 가자. 노엘한테 하면 안 돼. 방구 끼지 말고. 냄새 났어, 방금. 가자. 가자. 개새끼. 고양이 새끼 아니고 개새끼야. 어? What a shame. 응?
저 새끼 또 이 새끼. 뺀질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삐져가, 이 새끼, 삐져갖고, 이 새끼. 어, 새끼. 에이, 또 화 풀어줘야지. 아, 뺀질아. 어? 화해하고 가자. The last scene is just for dancing, okay, isn't it? Last scene is everything. 화 풀어. 응? 화 풀어, 뺀질이. 어? 화 풀어. 알았지? <laughs> 인사. 뀨. <laughs> 냥냥. <laughs> 화 풀어, 뺀질아. 어? 꽉. 갈게. 꽉. 아유, 저 못생긴 저 성격 더러운 우리 뺀질이. 망할 새끼. 아유, 우리 망할 새끼. 감정을 담으면 알 수가 없어. 예를 들어, 어휴, 저 망할 놈의 새끼, 아이고, 아이고, 망하겠다, 이러면. 뺀질이.